자, 오늘 우리 K증시는 이게 얼마 만에 보는 미약 한강인지, 그러니까 미국 증시는 약세인데 우리 한국 증시만 당당하게 강세를 나타냈고요. 사실 씨이에스 기대감이 좀 선반영이 됐던 엔비디아가 간밤에 육 퍼센트 완전히 어, 날아갔고, 이 영향으로 나스닥도 역시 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매도세가 몰려들면서 급락을 했던 데다가 또 오늘 개장 전에 삼성전자 실적까지 죽을 썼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 강세장은 더 사실 예상치 못했고 그만큼 진짜 귀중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도 역시 상승 동력의 주인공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사실 이 삼성전자 실적이야말로 뭐 어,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잘 나왔다고 해서 시원하게 오르는 꼴도 못 봤지만 반대로 완전 실적 쇼크 수준이라고 해도 오히려 이번처럼 외국인들 대량 매수세로 급등하는 그런 경우가 또 왕왕 있었는데, 지난 사 분기 영업이익이 컨센서스에 택도 없이 못 미치는 부진한 결과가 나왔지만 오늘 삼성전자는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뭐 이번 실적이 아무리 어, 형편없었고 처박았지만 지금 주가는 누가 뭐래도 싼 게 맞다. 요런 평가가 이제 외국인들로부터 증명이 됐죠. 근데 또 몰라요. 언제 이러다가 또 그냥 바로 패버릴지. 왜냐면 간밤 엔비디아의 급락 배경에는 사실 특별한 악재랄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씨이에스에서 젠슨황 기조연설도 특별히 뭐 새로운 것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뭐 책 잡힐 내용도 딱히 없었기 때문에 그냥 뭐 수익을 챙기려고 팔았다. 이 한마디가 엔비디아 급락의 원인으로 다였거든요. 근데 좀 우리가 주목할 게 어, 오늘 케이 이차전지주들의 호재로 작용됐던 이것도 이제 어제 나오긴 했는데 바로 엔비디아가 도요타 자동차랑 협업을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재료가 어떻게 해석이 됐냐면은, 아니 도요타랑 엔비디아가 파트너십을 맺으려면 진작에 맺었어야 되는데 왜 지금이냐. 이거는 바로 어, 도요타의 전기차하고 자율주행에 엔비디아가 본격적으로 필요한 시점이 다가온다. 그러면은 전 세계 완성차 중에서 제일 그 전기차 전환에 소극적이었던 도요타도 결국 전기차 시대를 준비는 하는 것으로. 그래서 전기차는 뭐 업황에 조금 부침이 있을지는 몰라도 결국은 전 세계에서 차를 제일 많이 파는 도요타도 앞으로 전기차 시대는 오긴 올 거라는 점을 인정했다. 이런 의식의 흐름이 나온 거죠. 근데 사실 엔비디아는 어제 노트북 자체 생산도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로봇도 직접 이미 뭐 만들기까지 했고, 거기다가 도요타랑 이번에 협약 맺은 게 그 도요타에 탑재되는 자율주행 레벨 사, 그러니까 아예 운전자의 개입이 전혀 필요 없는 그 단계를 의미하는데, 여기 기본 오에스 자체를 엔비디아가 아예 통째로 맡아서 공급한다는 게 이제 골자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뭐 자율주행에 어차피 반도체는 어, 필요한데 그것도 어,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처리하려면은 엔비디아 고성능 에이아이 칩이 들어갈 거다. 이 정도로 저는 처음에 봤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엔비디아가 아예 차량 운전 제어를 담당하는 오에스를 어, 통째로 맡아가지고 제작한다고 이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야, 진짜 이 엔비디아의 영토 확장은 과연 어디까지인가. 이러다가 전기차는 물론이고 우리 삼성전자처럼 휴대폰, 가전 그리고 의료기기까지 만드는 거 아닌가. 진짜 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물론 간밤에 이제 뭐 주가 반응을 보자면은 이런 엔비디아의 어떤 영역 확대에 대해서 그냥 지금 여기서 더 벌리지 마라. 그냥 강소기업 요 정도 컨셉이 어, 돈 더 잘 벌고 수익도 잘 내고 좋다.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회의적인 반응으로다가 주가가 급락을 했다고도 볼 수가 있죠. 자, 이 와중에 참 일본 정부는 올해를 전기차 배터리 시장 주도권 회복의 원년으로 발표하고 일조 원이 넘는 보조금을 투입해가지고 전고체 배터리로 승부를 본다는 이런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 종주국이 원래 일본이었고, 그 워크맨에 들어가는 껌 모양 배터리, 이제 그거부터 이제 또 최근 테슬라에 공급했던 배터리, 이게 다 일본 파나소닉 제품이고, 그다음에 이제 티디케이가 어, 또 전기차 시장에서 지금 시장 점유율 확대 중인데, 그 씨에이티엘, 거기 이제 에이티엘이 또 티디케이의 자회사예요. 그거에 이제 뭐 C가 앞에 붙은 거고. 어, 어쨌든 과거에는 일본 파나소닉하고 티디케이가 전 세계 배터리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잡고 있다가 여기 이제 중국하고 우리 K 배터리가 이제 진출하면서 일본이 뒤처졌죠. 근데 그 일본이 이번에 전고체 배터리를 앞세워서 다시 시장을 탈환하겠다고 아예 일본 그 기시다 내각이 나선 거고요. 또 그 일본은 현재 전고체 배터리 관련 특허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국가기도 한데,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배터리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 회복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 과연 그러면 중국 비중을 뺏어갈까 아니면 한국 비중을 또 가져갈까요? 근데 이제 이 전고체 배터리의 경우는 뭐 현존하는 가장 완성도 높은 배터리로 알려져 있고, 또 뭐 단적으로 불도 안 나면서 성능이나 용량, 이게 결국은 이게 주행거리인데 전기차에는 이거는 지금 엔씨엠 배터리 최소 세 배 정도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거 만약에 일본에서 개발하더라도 한 육 개월 지나면 바로 중국에서 따라 만들어가지고 곧바로 이제 치킨 게임에 돌입할 것 같은데, 그럼 우리 K 배터리는 중간에서 과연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 게 이득일까요? 근데 참 앞에 엔비디아 젠슨 황 얘기했는데 마침 일본 이슈가 나오니까 이제 또 생각나는 게, 그 젠슨 황이 원래 엔비디아 창업하고 한 삼 년 차에 이제 위기를 맞았었는데, 당시 어, 구십육 년도에 그 창업 후 삼 년 동안 제대로 된 성과가 하나도 안 나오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막 돈 내놓으라고 막 찾아오고 막 직원들 이탈하고 막 그런 어, 위기가 한번 있었대요. 근데 당시에 일본 그 게임 회사 중에 세가 있죠, 세가. 뭐 어릴 때 오락실 좀 다녀본 분들이라면 이제 이 세가 로고가 눈에 이제 익으실 텐데, 하여간 그 당시 이제 세가에서 그 원래 있던 겜보이랑 경쟁을 할 그 개인 게임기로 드림캐스트를 개발하는데, 여기 들어갈 지피유를 엔비디아에다가 이제 개발을 의뢰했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제 약속한 기간 동안 엔비디아 지피유 사양이 너무, 어, 후지게 나와버렸어. 그래서 젠슨 황이, 어, 직접 그 세가 이리마지리 회장 찾아가가지고 솔직하게 우리 지피유 성능이 너무, 어, 형편없어가지고 이거는 도저히 못 쓰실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계약금이고 뭐 다 돌려주겠다고 이렇게, 어, 이실직고를 하고 이제 사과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세가의 이리마지리 그, 어, 사장이 우리가 시간과 돈을 더 줄 테니까 그래도 한번 계속 해보라고. 또 그러다 이제 실패해도 개발비 그 대금도 우리가 현찰 박치기로 주겠다고 이제 약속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결국 그 엔비디아 젠슨 황이 원래 주문한 사양에 맞는 지피유를 마침내 개발하는 데 성공했고, 어, 당시 이제 그 세가 측이 엔비디아에 오백만 달러를 이제 어, 지분 투자 개념으로 이제 줬는데, 그 후에 세가의 경영 사정이 안 좋아지면서 당시 투자했던 그 오백만 달러를 이제 회수하려고 보니까 이게 가치가 천오백만 달러로 세 배가 돼가지고 결국 그 세가는 게임기 사업에 이제 보태가지고 안정적인 경영을 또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최근에 그 세가에서 브이알, 그 가상현실 게임을 개발하는데 여기 이제 에이아이 전문가가 필요해가지고 이제 그때 인연으로 세가 측에서 젠슨 황한테 그 에이아이 담당 직원 한 명만 좀 파견 보내줄 수 없냐고 요청을 했더니 젠슨 황이 바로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서가지고 진짜 그 젠슨 황이 일본에 날아가서 세가 직원들하고 며칠 동안 숙식하면서 에이아이 게임 관련 기술들 다 뭐 프리젠테이션 해주고 기술 전수해주고 그러고 다시 이제 미국으로 돌아갔대요. 이거 완전히 은혜 갚은 황씨 아닌가요? 그 젠슨 황 한자 이름이 우리식으로 읽으면 황인훈이잖아요. 하여튼 그래서 이 엔비디아는 뭐 정말 결과적으로 잘 돼서 그런지 파도 파도 미담만 있는 회사고 연봉도 어 젠슨 황보다 많이 받는 개발자들이 뭐 수두룩하대요. 근데 이 젠슨 황이 어릴 때 그 미국 학교 다니면서 왕따였고 맨날 학폭당하고 그러면서도 다른 아시아인 친구 도와주려다가 뭐 심지어 칼도 맞았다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그만큼 이제 뭐 사람과 인연을 중요시하고 또 어려운 사람은 그냥 지나치지 않는 그런 인성이 어릴 때부터 이제 뭐 갖춰져 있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어 커서는 데니즈라는 식당에서 알바하면서 모은 돈으로 이제 스탠포드 대학도 가고 뭐 이랬는데, 그 데니즈가 이제 우리로 치면은 약간 김밥 천국 같은 개념의 이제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이고, 이 데니즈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저 지난번에 괌 갔을 때 그 데니즈 가서 이제 어 밥도 먹었는데, 하여튼 이 데니즈에서 알바하면서 인싸력을 키웠다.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이제 중간에도 몇 번 부도나고 공중분해가 될 뻔한 위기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젠슨 황이 직접 투자자들 어 찾아가가지고 어, 뭐 지금 성공했으니까 투자자라고 부르는데 당시에는 거의 빚쟁이급이었다고 하는데, 하여튼 젠슨 황이 직접 설득하고 뭐 각서도 쓰고 하여간 별짓 다 하면서도 직원들은 절대 그런 리스크에 노출되지 않도록 또 보호를 했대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 지금의 엔비디아로 진짜 그 에이아이 시대의 그 인공지능의 지능급에 해당하는 그런 에, 위상으로 발전을 했는데, 그럼에도 이 젠슨 황 연봉은 아직도 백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십사억 정도밖에 안 돼요. 아니 삼성전자 임원도 그거보다 어, 훨씬 많이 받는데, 아, 물론 이제 젠슨 황은 성과급이 연봉보다 훨씬 많다고는 하지만, 아니 그거는 수익이 났으니까 받는 거고, 기본 연봉이 진짜 삼성전자 임원들 그리고 심지어 국내 재벌들보다도 훨씬 낮아요. 작년에 롯데 그 정말 유동성 위기설까지 나오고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 담보로까지 잡혔는데, 그 와중에 롯데 그 회장 연봉이 백칠십칠억 받아갔잖아. 이런 거에 비하면 진짜 젠슨 황은 거의 무소유급, 거의 스님 아닌가요, 이 정도면? 하여간 대한민국 재벌들은 젠슨 황 같은 이런 미담조차 없어. 뭐 미담이든 미달이든 본인의 힘으로 뭔가를 직접 읽어봤어야지.
자, 이 와중에 또 삼성전자의 어부지리급의 그 호재가 하나 또 있었는데 이게 바로 애플의 에이아이. 이제 이게 작년에 이제 발표는 했지만 올해에 본격 도입 예정이었는데 여기서 계속 오류가 나와가지고 애플 신제품의 에이아이 탑재가 더 미뤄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단 애플 인텔리전스에서 제공하는 뉴스 알림 요약 기능에 이제 중대한 오류를 처음 발견한 거는 영국의 비비씨 뉴스인데, 이제 뭐 우리도 인터넷에 보면은 그 뉴스 요약 기능 있잖아요. 그래서 뭐 긴 기사의 경우는 세 줄 요약 뭐 이렇게도 가능한데 이 과정에서 그냥 뭐 핵심 이슈가 빠졌던가 아니면 뭐 뉴스 요약에 조금 오류가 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기에는 이번에 비비씨 뉴스가 잡아낸 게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게 그 지난 뉴욕 시내 한복판에서 총 맞고 그 저세상 간 유나이티드 헬스 그 씨이오 관련 뉴스를 이제, 어, 비비씨가 보도했는데 이게 애플 인텔리전스에서 요약을 하는 과정에서 그 범인이 스스로에게 총을 쐈다고 그야말로 페이크 뉴스로 지금 요약이 돼버린 거예요. 야, 이거 이 정도면요, 진짜 미디어 업계에서는 어, 엄청난 파급력을 가지는 게, 만약에 우리 지금 대한민국 이런 상황에서 그 키워드에 윤석열이나 이재명 같은 그런 게 들어간 뉴스에서 저런 오류가 한번 나왔다고 해보세요. 진짜 이거 잘못하면은 나라가 완전히 뒤집어질 일이고, 뭐 증시 폭락에 사회 혼란에 거의 뭐 테러나 전쟁급의 그런, 어, 이슈로 발전할 수가 있는 케이스죠. 저도 이제 당장 애플 아이폰하고 노트북도 이제 맥도 쓰는데 여기 뉴스 요약에 만약에 이런 뉴스가 떴다고 생각하면 진짜 끔찍한 게, 어, 거기다 이제 사실이 아닌 에이아이 에러로 인한 가짜 뉴스가 만약에 나한테 떴다고 그래봐. 그럼 이거 진짜 와, 큰일 났다고 내가 유튜브 라이브를 켰어. 그래서 우리 십이만 구독자분들도 다 나한테서 이걸 막 전해 들었어. 그러면 정말 저는 막 죽일 놈 되는 거고 양치기 소년 되는 거고 또 그 피해는 정말 말도 못하게 뭐 커질 수가 있단 말이죠. 바로 이게 저는 오늘 삼성전자의 어떤 반사 이익이 돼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다고 보고요. 지금까지 뭐 애플 에이아이 인텔리전스가 완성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그런 뭐 평가는 많았지만 지금 영국 비비씨 뉴스에서는 이거 가지고 거의 애플 불매운동 내지는 아예 그냥 니네는 에이아이를 하지조차 말아라 이러다가 진짜 큰 사고 친다고 지금 총력을 다해서 공격 중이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영국이 뭐 그런 타블로이드지 같은 찌라시, 뭐 우리로 치면 스포츠 신문이나 주간지들 이런 거 원조 국가가 이제 영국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이제 가짜 뉴스에 대해서는 정말로 엄격하게 다룬단 말이죠. 그래서 그 루퍼트 머독이 소유한 뉴스 오브 더 월드 그거는 뭐 원래도 타블로이드지였는데 거기다가 또 영국 왕실 도청해가지고 가짜 뉴스 내보냈다고 그 진짜 창간 백칠십 년 된 그 언론사도 아예 폐지시켜버렸잖아요, 영국에서. 하여튼 그래서 지금 비비씨 뉴스에서는 이번 일을 계기로 아예 자기네 비비씨 뉴스 기사가 이런 식으로 애플 에이아이에 의해서 잘못 요약된 케이스가 더 있는지 뭐 전수조사를 들어갔고, 어, 그러다 또 잡아낸 게 지난 국제 다트 챔피언십 대회에서 그 다트 던져가지고 과녁에 꽂는 그거 아시죠?
어, 거기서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인데 이미 우승자가 확정됐다고 또 그 비비씨 뉴스 기사가 애플 에이아이에 의해서 잘못 요약된 걸 찾아냈어요. 근데 이것도 또 그 심각할 수가 있는 게 원래 그런 스포츠 경기는 또 이제 공정성과 투명성이 생명인데 거기다 이제 해외에서는 그 스포츠 경기에다가 내기나 도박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뭐 축구 경기에서 심판이 막, 어? 살해당하고 막 선수도 총 맞아 죽고 막 이런 일까지 있었던 그런 게 이제 서양의 문화인데, 어, 물론 이제 그런 뭐 일반인이 아니라 도박 사이트 관리하는 뭐 마피아가 어, 뭐 배경이었다는 뭐 그런 게 밝혀지긴 했는데 어쨌든 그런 다트 이것도 국제 경기에서 대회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우승자가 누구다 이렇게 어, 애플 에이아이가 잘못 요약을 해버리니까 뭐 경기 막 조작에 대해서 막 그런 의혹도 또 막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제 비비씨 뉴스에서는 이거 진짜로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고 어, 지금 팔 걷어붙이고 이제 애플 좁힌다고 그 사과, 어, 완전히 그냥, 어, 부셔버리겠다고 나선 거예요. 그러자마자 바로 이제 국경 없는 기자회 알에스에프라고 여기서 바로 또 들고 일어났는데 애플은 에이아이 인텔리전스의 뉴스 요약 서비스를 아예 폐지시켜야 된다, 삭제해야 된다고, 그게 책임 있는 자세라고 이제 공격을 합니다. 이러니 이제 이게 애플 입장에서는 도대체 얼마나 수치스러운 정말 일이겠습니까? 어, 명색이 테크 기업인데, 어, 기능 오류, 그것도 앞에 보신 대로 무슨 살인 사건 또 뭐, 어, 스포츠 국제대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애플 에이아이가 오류를 내버렸으니 이게 이제 신뢰감도 그렇고 또 앞으로 애플 에이아이 쓰는 사람은 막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또 의심을 하게 될 거 아니겠어요? 사실 그 뉴스라는 게 뭐, 뭐 사람 사는데 다 거기서 거긴 게 뭔가 자극적인 이슈에 대해서 더 많은 이제 클릭 수가 나오고 관심을 갖는 거고 또 그런 뉴스가 광고 단가도 이제 높기 마련인데 이걸 애플 에이아이가 주작을 해버렸으니 정말 이거는 언론은 물론이고 인터넷 광고 업계까지 발칵 뒤집혀질 일은 맞죠. 아, 그런데 우리 삼성전자의 에이아이 서비스는 아직 단 한 번도 이런 오류가 없었습니다. 뭐 외신이든 내신이든 하여간 갤럭시 그 on-device 에이아이 Note Assist 기능, 이게 이제 음성 뭐 문자로 바꾸고 번역에 요약에 하여간 못하는 게 없고요. 무려 이십 개 언어로 서비스가 되는데 지금까지 오류가 발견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여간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애플 측은 어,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일단 수습 중인데 현재 뭐 일반 소비자들에 비해서 오히려 미디어 업계에서 상당히 강한, 어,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비씨가 지금, 어, 앞장서가지고 애플, 어, 좁혀고 있으니까 다른 언론사들도, 어, 이거 잘못하면 자기네도 다 그런 애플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뉴스의 희생양이 될 수 있다고 지금, 어, 눈에 불을 켜고 애플 에이아이 뉴스 요약 에러를 막 찾아내겠다고 지금 막 난립니다. 거기다 이제 또 트럼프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이런 거 조심해야죠. 지난번에 에이비씨 뉴스 고소해가지고 합의금 이백십오억 받아냈고, 그 다음에 그 씨비에스는 해리스랑 트럼프 티비 토론회에다가 악마의 편집을 가했다고 또 트럼프가 고소했고, 그 다음에 지난 대선 때 여론조사 오류난 건에 대해서도 그 여론조사 기관이 아니라 그거 보던 언론사를 오보로 고소해가지고 지금 또 이제 수사 중이잖아요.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러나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K증시 예상치 못했던 어, 상승세가 돋보였던 하루인데 그 와중에 어제 내일뉴스에서 전해드렸던 액침냉각 관련주들이 오늘 떡상했고 그 다음에 어, 또 역시 미리 전해드렸던 조류 인플루엔자 관련해서 정부의 강력한 대책이 오늘 나온다고 어, 어제 말씀드렸는데 이쪽 섹터도 오늘 급등하면서 또 제 면을 살려줬습니다. 이제 생색정보통은 이제 이 정도로 하고요. 자, 오늘 이제 정부에서 설 연휴 바로 전날 그 이십칠일 월요일을 임시 공휴일을 지정한다고 발표 나오면서 이번에 그 설 연휴 뒤에 있는 금요일만 휴가를 내면 최장 어, 구박 십일간 쉴 수 있다고 지금 뭐 항공권, 호텔, 뭐 여행, 레저 이런 사이트에 하루 종일 막 예약이 이제 쇄도를 했는데요. 이 와중에 아, 지난주 내일뉴스에서 다뤘던 중국발 에이치엠피브이 이 호흡기 감염병이 동남아시아로 지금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단 중국의 질병예방통제센터가 공식적으로 지금 이 에이치엠피브이가 중국 전역으로 급속 확산되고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게 지금 인도랑 말레이시아에서도 확진자가 또 이제 급증을 하고 있대요. 특히 이제 십사 세 미만 어린이들한테서 양성률이, 어, 늘어나고 있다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현재 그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측에서는 아직 공식적인 어떤, 어, 발표 대신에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 이런 입장만 내놓았는데 어, 미국의 경우는 현재 이 에이치엠피브이 검사 양성률이 일 점 구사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검사하면 한 두 명 정도만 양성이 난다는 건데, 그래서 지금 독감 그 검사 양성률 십팔 점 칠일 퍼센트에 비해서 아직은 뭐 미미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인도랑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그리고 태국의 경우 보건당국의 주의를 요한다. 사전 예방 조치를 철저히 하라. 이런 권고를 내놨습니다. 아, 근데 진짜 뭐 해외 특히 이제 동남아 최근에 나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지난 코로나 때 너무 그냥 타격이 크게 전부 다 망해가지고 이제야 겨우 좀 회복되는 중이라는데 그것도 뭐 이제 코로나 때 거의 한 이 년을 그 정말 관광 수입 하나로 먹고 사는 동네가 거의 이제 쑥대밭이 돼버렸다 보니까 이제야 겨우 절반 정도 회복됐다는데 여기서 만약에 또, 어, 동아시아 중심 팬데믹이 터지면은 진짜 그 맞아서 피 먹는데 아물기도 전에 또 맞는 진짜 그런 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참 이 여행 얘기 나온 김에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편입하겠다고 폭탄 발언을 했고 또 이번에는 그린랜드까지 돈으로 사겠다고 지금 운을 띄워놓은 상황인데요. 혹시 이 그린랜드 가보신 분 계신가요? 여기 아마 지금 덴마크령으로 이제 돼 있을 건데 저는 진짜 예전부터 그 버킷리스트에 꼭 가고 싶은 곳 중 하나가 여기 이 그린랜드인데 하여튼 이제 트럼프가 지금 영토 확장에 대한 야욕을 막 부리는 와중에 정작 환장하는 거는 바로 그 트럼프가 먹겠다고 한 캐나다랑 그린랜드 정상들인데 그 이유가 그 현지 국민들 반응이에요. 다들 미국에 편입되는 거를 반기는 분위기라는 거예요, 지금.
뭐 캐나다야 어차피 뭐 미국하고 국경도 뭐 마음대로 넘나들 정도로 뭐 이미 같은 나라의 느낌이긴 하지만 이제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면 아무래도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 더 뭐 해자가 될 거라고 이제 막연하게 이제 기대를 한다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그린랜드의 경우는 어차피 뭐 예전에 바이킹한테 먹혔다가 지금 뭐 덴마크령까지 이제 이렇게 흘러 흘러 왔는데, 여기는 뭐 말이 좋아서 자치구 형태라고 하지만 그냥 덴마크가 방치를 해놓고 있는데, 어 대신에 이제 또 그린랜드에 있는 그런 자원이나 뭐 그런 건 당연히 뭐 덴마크 자기네 걸로 이제 통계 같은 데 써먹는데, 이번에 그 트럼프가 그린랜드를 미국 땅에 편입을 시키면 아무래도 어 그동안 저평가되어 있던 게 좀 어, 재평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이제 지금보다는 더 나은 대우를 이제 받을 수 있다고 기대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이제 트럼프 주니어가 그린랜드에 날아가서 이제 밑밥을 깔아놓은 게, 어, 만약에 미국 본토로 이주하겠다는 주민들이 있으면 정말 평생 먹고 살 그런 이제 보상금도, 어, 손에 쥐어주겠다고 했고, 여기 이제 그린랜드가 또 러시아 바로 앞이어서, 어, 전쟁 상황 때문에 불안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미국 본토에서 거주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거기다 집도 주고 돈도 준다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지금 워싱턴에서는 이 트럼프가 캐나다랑 그린랜드에서 이제 파나마까지 어, 다음 타자로 미국에 편입시킬 계획이라는 말이 퍼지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은근히 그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기시감이 든다는 그런, 어, 지적도 있어요. 그 루즈벨트가 바로 필리핀을 스페인으로부터 무력으로 뺏어가지고 식민지로 만든 이제 장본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캐나다 먹으면서 자원 확보하고, 그린랜드 먹으면서 북극 항로 장악하고, 그 다음에 파나마 운하 통제권 차지하면서 국제 물류까지 이제 모두 손안에 넣겠다는 그런 트럼프의 야심찬 계획인 건데, 여기다 이제 트럼프 개인적으로 그 파나마 정부에 조금 악감정이 있는 게 뭐냐면, 그 파나마에도 원래 트럼프 호텔이 있었는데 당시 그 파나마 트럼프 호텔 그 대주주가 나름 이제 정재계에서 뭐 힘 좀 쓰는 사람이었는데, 어, 중간에 트럼프하고 이제 경영권 분쟁이 생기니까 그때 트-, 파나마 정부가 트럼프 호텔 법인을 이제 쫓아내면서 그때 이제 트럼프가 호텔도 뺏기고 간판도 바로 그 트럼프 글씨를 띄어버리는 그런 이제 장면이 막 그 전 세계에 보도되면서 이제 망신을 당했단 말이죠. 어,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이제 두고두고 그 일에 대해서 막 열받는다고 막 말할 정도로 그때 이제 한이 맺혔는데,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파나마 사람들은 과연 미국에 편입되는 걸 여기는 어떻게 생각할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분명한 거는 이제 여기 파나마도 예전에 그 골드러시 때, 어, 미국 달러 맛을 좀 봤던 역사가 있으니까 뭐 돈 많이 준다고 하면은, 어, 미국령 된다고 해도 뭐 좋아하지 않을까요? 자, 오늘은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어, 다음 주 월요일 그 일월 십삼일에 제이피모건이 그 바이오업계 최대 행사라고 하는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공이오를 개최하는데, 그 전에 어떤 힌트가 될 만한 K 바이오 종목들을, 어, 커버했습니다. 이 중에서 top pick은 역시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래서 목표가 백삼십만 원의 투자 의견 비중 확대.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팜은 투자 의견 중립의 목표가 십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참 제이피모건이랑 무슨 악연인지 거의 철천지 원수급으로 벌써 한 십 년은 지금 어, 갈구고 있는 바로 셀트리온, 여기에 대해서는 투자 의견 비중 축소의 목표가 십육만 원으로 또 후려쳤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이 K오토, 그럼 이제 현대차랑 기아인데 이천이십오 년 전망을 내놨고요. 우선 현대차의 경우는 캐스퍼 전기 모델하고 아이오닉 나인 출시로 전기차 판매 증가를 기대하고, 그 다음에 기아의 경우는 현대차 팰리세이드 신형 출시로 기아 쪽의 알브이 판매는 단기적으로 좀, 어, 부정적 영향이 예상이 된다. 대신에 어, 현대차, 기아 둘 다 하이브리드 라인업 확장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어, 회복력을 나타낼 수 있다고 올해 전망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인 가격 인상과 고마진 주문 중심 전략도 이제 작년하고 비슷한 수익성을 유지할 걸로 본다. 그래서 어, 둘 다 투자 의견 비중 확대로 콜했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아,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벌써 이번 주 후반으로 넘어가는 이제 목요일 일월 구일인데, 아, 참, 내일 미국의 경우는 그 지미 카터 대통령 애도의 날로 임시 공휴일 겸 이제 휴장이고요. 어, 내일 우리 정부 일정 가운데서는 어, 요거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산학 연정협의체 가동, 이 정부 발표가 내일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요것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설맞이 특별 할인 및 환급 행사 진행. 이건 이제 증시에서 디지털 화폐 그쪽이죠. 어, 또 마침 내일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사 년 위조 지폐 발견 및 현황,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하-, 화폐 위조범 검거 유공자 포상, 이거를 내일 대대적으로 발표할 예정인데, 이거 이제 뉴스 플로우에 타기도 좋은 이슈고, 또 이런 거 한번 이거 위조 지폐 관련해서 한번 이슈가 나오면 항상 증시에서는 그 디지털 화폐 에이티엠 관련주들이 또 이제 급등으로 화답을 하죠. 어, 그리고 내일 이제 과기부는 K 퀀텀 스퀘어 미팅을 개최하는데, 여기 퀀텀이 그 초전도체 양자 기술 이제 그 테마죠. 어, 그리고 내일 이제 증시 일정은 롯데 사장단 연초 회의가 잡혀 있고, 그다음 내일 또 이 와중에 두 개 기업이 수요 예측에 나서는데, 드디어 엘지 씨엔에스가 내일부터 수요 예측 들어가고, 이제 그럼 이제 바로 일월 내로 상장 계획이고요. 그다음에 아이지넷도 내일부터 수요 예측에 돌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밤 미국은 뭐 휴장이니까 특별한 재료는 없고요. 그냥 이번 주 금요일 밤에 고용지표, 이게 뭐 최대 핵심 이슈죠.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아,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어떻게 알아다녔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잖아. 가전회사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한 달에 구비치고 다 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